안녕하십니까, 닥터부동산의 심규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마곡의 오피스텔 누군 팔아야 하고 또 누가 사도 되는지 마곡의 미래를 보고 판단하실 수 있도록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일공 부동산 대책 이후로 사실상 마곡의 오피스텔이 좀 인기가 떨어진 것은 사실입니다. 아, 급매물이 속속이 나오고 있고요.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할 만한 아, 그러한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런 분들이 그렇게 급하게 팔아야 하는지, 또 이 오피스텔을 누군가는 사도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요, 어떤 분들이 이 오피스텔을 팔아야 하는지부터 좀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팔아야 될 분들, 이렇게 급하게 내놓으시는 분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물론 다주택자이십니다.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요, 많은 고민에 빠져 있으십니다. 아, 물론 주택임대사업자를 내셨던 분들이 일 가구 일 주택에 대해서는 오 년 동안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또 자동 말소되는 해당 오피스텔에 대해서는 언제 팔든지 간에 중과세는 면제, 일반 과세로 양도세를 내시면 됩니다. 하지만 더 많은 집을 보유하시거나 기준 시가가 높은 가격의 아파트를 가지고 계심으로 해서 앞으로 종합부동산세를 굉장히 많이 부담하셔야 될 분들이라든가 취득세 중과라든가 이런 문제로 인해서 많이들 팔려고들 하십니다. 이런 분들은 사실상 방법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셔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피스텔 중에 어떤 것들은요, 사백만 원을 주고 살 수 있는 오피스텔도 나오는 겁니다. 아, 즉 한 일억 팔천만 원 정도 가던 오피스텔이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 나오면서 전세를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면 급매물로 내놓을 수 있는 상황이 돼서 단돈 사백만 원이면은 매입이 가능하고요. 취득세를 별도로 내시면은 취득세도 팔 퍼센트가 아니라 사 점 육 퍼센트만 내면 되기 때문에 아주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 이렇게 급하게 내놓다 보니까는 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이거 더 내려가는 거 아닌가? 과연 이걸 사가지고 더 올라갈 수 있는가? 이러한 고민에 빠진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이 사실상은 기회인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시는 그런 상황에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 마곡의 오피스텔이 어떠한 상황에서 매입을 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마곡의 오피스텔은요, 실수요자에게는 정말 투자의 기회로 다가온 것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마곡의 오피스텔은 현재 엄청난 저평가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처음에는 일억 사천에 분양을 했던 게 일억 팔천만 원, 일억 구천만 원, 뭐 이억까지 이렇게 호가가 올랐지만은 지금은 일억 칠천만 원짜리도 있고요, 일억 육천오백만 원짜리도 있고, 어떤 거는 이억 삼천만 원까지 갔었는데 이억 원에 나오는 것들도 있습니다. 물론 전세 가격 같은 경우에는요, 거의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전세금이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어 왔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 가격이 하락하는 상황에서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높은 그런 상황도 나온다라는 것이 지금의 투자의 어떤 기회라는 어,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아, 그러면은 매매가가 낮아지니까 이제 전세가도 낮아지지 않겠냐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은 아직 그런 기미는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왜냐하면은요, 급하게 내놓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이 마곡의 오피스텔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매각을 하시는 분들은요, 정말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창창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본인의 주택, 양도세라든가 종합부동산세 이런 것들에 너무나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하게 내놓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저평가가 여러분들의 투자 기회를 말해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또 실수요자, 즉 거주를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요, 이것이 비과세 혜택이 가능합니다. 즉 무엇이냐면요, 오피스텔도 이제 자동 말소가 되다 보니까는 꼭 임대를 주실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들이 칠십 퍼센트 정도의 엘티브이 대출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의 자금 삼십 퍼센트만 있으면은 들어가서 거주가 가능한데요. 이렇게 이 년간 거주를 하시고 이 년간 보유를 하시면 중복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 년이 아니라 이 년 보유, 이 년 거주 요건만 채우시면은요, 여러분들께 이것이 얼마가 오르든 간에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 왜냐면요, 뭐 구억 원 이상 오르지는 않기 때문에 어, 뭐 일억 칠천 주고 산 게 뭐 구억 이렇게 바라지는 않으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젊은 사람들에게는 정말 투자의 기회로서 다가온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어, 기준시가가 굉장히 낮은 아파트라든가 빌라라든가 주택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한 이, 삼천만 원의 적은 비용으로 정말 투자의 기회가 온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아, 내가 투자해도 되는가에 대해서 본인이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에게 전화를 주십시오. 본인의 자산 내역을 보고요, 여러분이 투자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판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실수요자 입장에서는요, 아, 이거 사면 내가 나중에 청약을 못 넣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주택법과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서는요, 이건 업무시설로 보기 때문에 무주택자에 해당이 된다. 얼마 전에 과천에 뭐 청약 점수가 만점짜리가 나왔다라고 이야기 들으셨죠? 그렇게 만점짜리를 하기 위해서는 무주택자 십오 년을 채워야 되는 것인데요. 이 오피스텔에 본인이 오피스텔을 매입을 해서 본인 명의로 등기를 하고 여기서 거주를 하더라도 주택법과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의해서는 무주택자로 해당이 되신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의 기회로 삼으시면은 정말 많은 시세 차익과 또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보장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이 시점에서 과연 이게 저평가가 됐다라는데 일억 사천만 원에 분양을 했던 게 지금 일억 칠천만 원, 일억 구천만 원, 이억이 됐는데 앞으로 더 오를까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사실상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이상으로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도표를 보시면은요, 이 도표에는 여러분들이 눈에 익은 그런 오피스텔과 그리고 건물들이 눈에 띄실 겁니다. 그 옆에는요, 토지의 입찰 날짜와 낙찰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간쯤에 보시면요, 보타닉 푸르지오시티가 보이시죠? 우리 마곡의 대표적인 오피스텔이면서 최고로 어, 좋은 상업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보타닉 푸르지오시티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이천사백삼십이만 사천 원 평당 가격에 에스에이치공사로부터 입찰을 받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이후에, 이 이후에 쭉 내려가다 보시면은요, 파인스퀘어라는 발산역에 있는 현재 분양을 하고 있는 상가 건물인데요. 이 토지의 분양 가격은 육천만 원, 육천만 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이렇게 좋은 보타닉 푸르지오시티가 이천사백만 원 정도에 낙찰이 됐는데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보다 못한 땅이 육천만 원에 낙찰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현재 보타닉 푸르지오시티의 토지 가격은 얼마로 우리가 산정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저는 구천에서 일억 정도까지 충분히 감정평가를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렇게 팔, 구천만 원, 구천만 원, 일억에 해당하는 토지에 만약에 현재 오피스텔을 다시 지어서 분양을 한다라고 하면 과연 보타닉 푸르지오시티의 분양 가격은 얼마가 될까요? 이억이요? 삼억이요? 삼억 후반대가 돼야 됩니다. 지금 저걸 부시고 새로 짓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만큼 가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그렇습니다. 그 뒤에 있는 롯데캐슬 얼마에 낙찰이 됐습니까? 보시면요, 이천십삼 년도 십이월에 이천오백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이천오백만 원에 낙찰이 된 그 토지 위에 건물을 지어서 지금 현재 소유자에게 분양을 한 것입니다. 캐슬파크의 지금 현재의 토지 가격을 우리가 산정해 보면은 구천만 원 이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저 지금 영등포라든가 다른 지역을 가보십시오. 오피스텔 여섯 평짜리, 일곱 평짜리 얼마에 분양을 하는지 이억 원대 중반 후반에 분양을 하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곡에 이 부도심과 같은, 그리고 초역세권, 그리고 구호선 급행이 서고요, 그리고 공항철도가 서는 이렇게 좋은 교통과 많은 이러한 인프라를 가진 이곳의 오피스텔이 일억 원대요? 이억 원대요? 전혀 아닙니다. 삼억 원대 이상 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제가 너무 이제 금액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는 무슨 자신감이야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요. 나중에 두고 보십시오. 그러면 언제 이렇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좀 짚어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지금 한번 자료를 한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자료는요, 한국경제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자에 나온 기사인데요. 즉 씨피 포 구역 신세계 부지를 개발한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신세계 부지를 원래는 신세계가 낙찰을 받았었죠. 낙찰을 받았었는데 신세계의 내부 사정으로 인해서 태영건설 컨소시엄에 매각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료를 한번 보시면요. 대지는 거기가 만 천팔백이십사 평입니다. 매입 가격은요, 이천삼백사십억 원이었습니다. 평당 가격이요, 천구백만 원이었어요. 천구백칠십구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얼마에 매각을 했느냐? 매각 가격이 팔천백오십팔억 원, 즉 평당 육천팔백구십구만 원에 매각을 한 것입니다. 제가 보타닉 푸르지오시티를 일억 원에 감정평가한 것이 과연 저의 허황된 이야기인지를 이것이 증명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요, 이익이 오천육백십팔억 원이 났고요. 평당 사천구백이십만 원이 상승한 겁니다. 매입 가격 대비 매각 가격을 보면요, 삼백오십 퍼센트가 상승을 한 것입니다. 마곡이 이렇게 변했는데 아직까지 이런 오피스텔 가격은 멈춰 있는 것입니다. 왜냐? 여러분들 제가 또 그 얘기를 드리면 <laughs> 너무 길어지는데, 우선은 주택임대 사업자가 많은, 어, 이러한 가격 상승을 방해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자동 말소되면서 이 마곡의 오피스텔의 임대료는요, 계속적으로 상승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오피스텔과 같은 수익형 부동산의 매매 가격과 수익률이 맞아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앞으로, 어, 진행이 될 것이고요. 이것이 언제 건설이 되냐면요, 내년도에 건설을 시작해서 이천이십사 년에 건설이 완료가 될 것입니다. 그럼 몇 년 남았습니까? 한 이, 삼 년? 삼, 사 년 정도 남았죠. 거의 지금 이천이십 년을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 년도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요, 이, 삼 년밖에 안 남은 겁니다. 또 더군다나 여러분들 보십시오. 롯데컨설시엄에서 씨피구역, 즉 특별계획구역을 이렇게 개발하기로 또 했는데요. 이것은 서울시 의회에 에스에이치공사가 보고한 자료를 제가 따온 것인데요. 마곡 마이스 복합단지 특별계획구역 건설 사업 해가지고요. 총 사업비가 삼조 삼천삼백이십팔억 원, 사업기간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인데요. 이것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토지 매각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이고요. 여기에는 컨벤션, 호텔 사 성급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문화 및 집회시설 뿐만 아니라 여기 업무시설과 다양한 복합시설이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규모의 신세계 백화점 부지, 즉 이 태영건설이 짓는 그런 문화복합단지와 이 롯데 컨소시엄이 건설하는 이 막대한 특별계획구역이 들어오면서 여기는 또 한 번의 천지개벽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보시고요. 여러분들 절대 마곡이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마곡을 눈여겨보셔야 되고요. 보시면요, 향후 계획을 보세요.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관련 건축 관련 인허가 단계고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착공에 들어갑니다. 아마 제가 생각할 땐 신세계 부지, 즉 태영 컨소시엄에서 어, 건설하는 이 복합문화단지도 이쯤에서 같이 시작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천이십사 년 칠월이라고 지금 건설 완료 계획이 서 있죠. 이거와 동일하게 아마 갈 예정인 것 같고요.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할 때 앞으로 우리가 여기가 삼, 사 년만 있으면요, 모든 게 또 다시 한번 바뀔 그런 상황에서 아, 그때 그거 살걸, 여러분들 또 후회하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와서 자신 있게 투자하셔도 여러분들 후회 없을 거라고 판단하고요. 다른 데 가지 마시고요. 저희 닥터 마곡 럭스나인에 연락을 주시면 어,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아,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여러분들 본인이 팔고 싶은 매물이라든가 다양한 부동산 관련돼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은 같이 분석해서 이런 시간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여러분들 많은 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더 많은 좋은 정보와 또 좋은 물건으로 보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